수요오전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이해되지 않는 하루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옛날에는 이런 표현이 없었는데 지금은 존재하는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여러분, 혼밥 아시나요? 예, 혼밥. <laughs> 초밥이 아닙니다. 혼밥입니다. 자, 혼밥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역시 탁월하십니다. 혼자 먹는 밥. 그렇죠. 나 혼자 밥 먹는다. 그렇죠? 혼자 먹는 밥. 여러분들은 혼밥을 잘 하시나요? <laughs> 그렇게 썩 잘하지 못하시나요? 저는 잘할까요? 못할까요? 저는 잘할까요? 잘할까요? 네, 잘합니다. <laughs> 네. 혼자 먹는 밥. 예전에는 그런 표현이 없었어요. 그죠? 근데 지금 이 시대에는 이 혼밥이라는 표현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개인화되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주 쉽게 발견하게 됩니다. 혼자 먹는 밥, 지금은 그렇게 아무렇지 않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굉장히 좀 낯설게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혼자 먹는 밥도 괜찮은데 사실 예수님도 함께 식사를 하셨거든요. 함께 먹음으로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기뻐하고 즐거웠던 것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아주 쉽게 발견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사람이 외로워 보이는 순간이 참 다양하게 존재하는데 이 혼밥할 때는 그렇게 외롭더라고요. 혼밥할 때 그 모습이 외롭게 보일 때가 있음을 참 쉽게 발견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읽은 이 본문에 이 혼밥처럼 자신의 인생 가운데 가장 외로운 말을 들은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사울이 가장 외로운 그 순간을 경험하게 되고 듣게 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혼밥하듯 외로운 한마디, 하나님이 왕을 버렸다라는 그 말을 사울이 듣게 되는 것이 오늘 저희가 읽은 15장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함께 읽은 사무엘상 15장은 긴 이야기인 것처럼 보이겠지만 사실 하루 사이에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사울에게 있어서 아주 긴 하루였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무엘상 15장을 그만큼 주의 깊게 보고 또 이렇게 사울의 삶을 돌아보는 이유는 기름 부음을 받은 사울이 성경의 주된 역할에서 이제 사라지는 본문인 동시에 이 이야기는 누구에게나 있을 법한 이해되지 않는 하루가 이 안에 숨어 있기 때문에 이 사무엘상 15장을 조금 더 중점적이게 보게 되는 것이죠.
사울은 자신의 자리에서 정말 열심을 다한 사람이었어요. 무엇보다 백성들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고 싶은 사람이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었어요. 그가 왕의 자리는 처음 섰거든요. 이전에 왕의 자리를 경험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그 왕의 자리를 처음 서보았고 리더로서 백성들을 어떻게 내가 섬겨야 할지, 어떻게 하면 이들에게 인정받고 싶은지에 대한 고민이 참 많았던 사람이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아주 쉽게 성경을 지금까지 사무엘상을 읽어오시면서 아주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남들이 알 수 없는 고충과 고민들이 많았던 사람이 사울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참 열심이었어요. 왕이 되고 나서 뭘 해야 할지 몰라서 밖에 나가서 농기구를 들고 직접 밭을 갈았던 사람이 이 사울이었어요. 그만큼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책임감이 있었고 열심을 가진 사람이 사울 왕이었다라는 것이죠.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싶은 사람. 그러던 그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명령은 이것이었어요. 아말렉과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라. 그 승리를 이끌었을 때 그저 그대로 나가기만 하면 된다라는 단순한 명령이었어요. 그런데 이것은 단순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승리를 감당해 달라라는 명령을 그가 받게 되는 것이죠. 그가 어떻게 했을까요? 이겼어요. 이겼습니다. 그런데 무엇으로 이겼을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승리가 아니라 자신의 열심, 백성들의 마음에 합한 왕이 되고 싶은 그 마음, 그 마음으로 이기면서 하나님의 뜻을 꺾어서 이겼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15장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열심을 다한 왕, 그렇게 최선을 다한 이 사울 왕이 어떠한 결과를 맞이했을까요? 우리 함께 같이 본문 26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하고, 이런 결과가 어떠하죠? 왕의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결과를 받게 돼요. 직장을 빼앗긴 것이죠. 모든 권한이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는 말을 그가 듣게 돼요. 근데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24절에 그 이유가 나와요. 24절에 하반절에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무엇 때문이에요? 백성을 뭐해서? 두려워해서.
사람이 무서워서라는 그 잘못된 두려움 때문에 그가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된 상황에 처하게 된 것이죠. 사울의 입장에서 이 하루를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그의 마음은 찢어지게 억울할 것 같아요. 매 순간 열심을 다했고 지금 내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서 책임감 있게 오늘 하루를 견뎌내었는데 돌아온 것은 왕의 자리를 빼앗긴다는 것. 근데 여러분, 그 이유가 자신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그 사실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울의 왕의 모습을 본문은 우리에게 보란듯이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무엇을 말하는 걸까? 열심히 오늘을 살아내었는데 이해되지 않는, 계속해서 힘들고 답답한 하루가 이어진 이유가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아니라 사람 무서워서 주님의 음성 대신 그 사람의 소리에 휘둘렸을 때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한다고요? 우리의 자리를 빼앗길 수 있다는 것을 아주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누구의 소리를 두려워하십니까? 하나님의 소리에 집중하여서 그 음성을 붙잡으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사람의 소리에 휘둘려서 사람이 무서워서 두려운 마음에 그들에게 합한 사람이 되고 싶어서 내 삶을 그쪽으로 계속 몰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잠언 29장 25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한 자는 어떠하리라? 안전하리라. 여러분, 스스로가 그 올무의 함정에 걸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울은 이제야 이 잠언의 말씀이 뼛속 깊이, 마음속 깊이 스며들었어요. 그래서 그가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25절을 보시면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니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표현을 잘 보시면 그가 분명히 지금 아, 나 잘못했습니다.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라고 회개하는 것 같은데 구절을 잠깐 더 한 번 더 보실까요? 지금 거기 보시면 세 가지 표현이 등장을 해요. 첫 번째는 지금 내 죄를 사하고, 그 다음 뭐예요? 함께 돌아가서 뭐하게 하소서? 경배하게 하소서. 이 세 가지의 표현, 동사의 표현은요, 명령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뭘 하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나를 용서해 주고 함께 돌아가서 경배하게 해주세요 라고 지금 사울에게 뭐 하는 거예요? 명령하듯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회개의 기도 안에 뭐가 있냐면 요구가 있는 거예요. 요구. 여러분, 회개할 때 요구하십니까?
여러분, 한 아이가 큰 잘못을 저질렀어요. 큰 사고예요. 경찰서에 갈 만큼 무서운 사고를 저질렀어요. 근데 이 아이가 엄마를 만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엄마! 사과해 주세요. 아니죠. 용서해 주세요. 저 좀 용서해 주세요. 지금 당장 나를 용서해 주시고 집으로 가서 나를 위로해 주세요. 여러분, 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예요? 등짝을 맞을 것 같아요. 그죠? <laughs> 근데 지금 사울이 정확하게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용서해 주세요. 나는 잘못했어요. 그런데 지금 용서해 주세요. 지금 내가 이 상황을 모면할 수 있도록. 뻔뻔한 사울의 회개가 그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마치 숨은 그림자처럼 그 안에 자신의 용서를 요구하고 있는 사울의 모습. 여전히 자신의 뜻을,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말하는, 자신의 뜻을 꺾지 못하는 사울의 모습이 이 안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도 나의 뜻이 먼저가 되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도 하지 않는 사울의 모습이 이 안에 성경에 기록되어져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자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내 안에 뻔뻔함이 자리 잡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 마음을 알고자 오늘도 나는 기도의 자리, 성경을 읽는 그 나만의 공간을 차지하고 성경 필사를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자 애를 쓰고 계십니까? 그런데 그 안에 혹시 나의 요구가 들어가 있진 않으십니까? 내가 이걸 함으로 인하여서, 내가 기도함으로 인하여서, 내가 말씀을 읽으로 인하여서 나를 위한 요구사항이 그 안에 들어가 있진 않으세요? 여러분, 근데 그것이 과연 우리가 생각한, 우리가 가져야 할 신앙생활일까요? 여러분, 욥기 30장을 보시면 욥이 자기 인생에서 힘든 상황을 하나님 앞에 넋두리 하듯이 기도하는 장면이 등장을 해요. 욥기 30장 17절에서 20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그가 큰 능력으로 나의 옷을 떨쳐버리시며 나의 옷깃처럼 나를 휘어잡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재같게 하셨구나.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여러분, 여기 보시면 밤이 되면 뼈가 쑤십니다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욥의 기도가 등장을 해요.
내가 이 옷의 옷깃처럼 휘둘리고 휘어잡히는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하나님이라고 18절에 얘기를 하고 있고, 진흙에 패대기 치는 것처럼 내가 지금 삶의 현장에서 패대기 치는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라는 19절의 고백을 그가 해요. 그래서 자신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19절에 자신을 재처럼 부스러지는, 모래도 그렇게 부러지지 않는데 부스러지는 재와 같다고 자기 자신을 고백해요. 근데 그렇게 만드는 사람이 누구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그렇게 나를 만들고 계십니다라고 욥이 고백을 합니다. 그만큼 뭐예요? 이 사람의 삶이 힘들었던 것이죠. 너무나 힘든 거예요. 자신의 시간이 너무 힘들어서 욥은 절규하면서 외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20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님이 대답을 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안 하세요. 하나님은 대답하지 아니하시는구나, 아니하시는구나라고 그가 고백을 해요. 그런데 그럼에도 이 욥기 30장이 이렇게 성경에 기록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시거든요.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원망과 시비와 자신의 어려움이 가득가득 기록되어 있는 욥기 30장인 것 같은데 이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대답하지 아니하시고 침묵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성경에 이것이 기록되어 있을까요? 침묵하셨지만 이 30장에 기록된 욥이 보이지 않아도 말씀하지 않으셔도 욥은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꺾지 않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갔기 때문에 그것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응답이 없는 시간에도 욥은 하나님 앞에 나아갔기 때문에 그래서 욥기 30장에 기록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만이 내가 붙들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이라는 것을 그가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응답이 없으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면 부러지고 쓰러지는 인생인데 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부러지고 쓰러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는 부러지겠다고 쓰러지겠다고 고백하듯이 기도하는 것이 욥기 30장에 기록된 목적이다라는 것이죠. 근데 욥은 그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신앙생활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주님이 내게 허락하신 시간이라면 꺾지 않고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을 구하는 것이 신앙생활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울의 삶을 봤을 때 그는 하나님 앞에 내가 주님의 뜻을 믿고 순종하였지만 그 안에 교묘하게 숨어있는 자신의 뜻을 끝까지 고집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꺾으려고 했어요. 그러나 욥은 내가 부서지는 한이 있을지라도, 내가 쓰러진 한이 있을지라도 나는 주님의 뜻을 꺾지 않고 걸어가겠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줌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주신 믿음으로 살아가도 아플 때가 있고 고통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정말 믿음을 지키며 열심히 살아왔는데 내가 원하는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고 더 부러지고 더 쓰러지는 이해되지 않은 하루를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럼에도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더 부러지고 쓰러지는 시간을 보내게 되실 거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것이 신앙생활이라면 꺾지 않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사울은 몰랐어요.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오늘을 살아가면서 이해가 안 될 만큼 불편한 하루를 살게 된 그 이유는 내 안에 여호와의 하나님 뜻보다 더 큰 내 생각이 더 많아서라는 것을 그는 몰랐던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반쪽나고 변명이 많아지게 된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내가 하나님을 바꾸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주님의 뜻을 꺾고 싶어서, 하나님의 뜻을 꺾으려고 하는 열심이 내 안에 차고 넘쳐서 하나님의 뜻을 완성해 나가야 하는 그 영광을 버리는 자, 그 작은 욕심 때문에 사울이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손에 붙들림 받는 삶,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내는 삶, 작은 것이지만 내가 복음을 증거하고 내 안에 숨어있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나타내는 것, 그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꺾지 않는 것이라면 여러분, 우리는 드러내야 할까요? 숨겨야 할까요? 여러분, 드러내셔야 한다는 거예요. 작은 것이지만 하나님의 뜻을 꺾지 않을 수 있는 온전한 예배자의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주님의 영광을 버리지 않고 잘 살기 위해서, 오늘 하루를 잘 살아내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것을 감추어져 있을지라도 그것을 받고 누리는 삶, 하나님의 것을 받고 누리는 삶을 약속으로 믿는 자, 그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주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끝까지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꺾지 않기 위해서 애쓰는, 잘 믿음으로 성장하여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울은 이 사실 앞에 자신의 뜻을 꺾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해도 괜찮겠지라는 작은 생각에 넘어가게 된 것이죠. 이렇게 해도 하나님은 기뻐하실 거야. 이렇게 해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실 거고 내가 이렇게 해도 괜찮다라는 생각. 여러분, 이걸 뭐라고 하죠? 자기 합리화예요. 내가 나를 합리화시키는 거죠. 이렇게 해도 괜찮다는 생각으로 자기 자신을 합리화하는 생각들. 그러나 그것은 여러분, 여전히 내가 하나님의 뜻을 오늘도 내가 꺾어버리는 나의 작은 모습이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29절을 잠깐 보실까요? 29절을 보시면 이렇게 쓰여 있어요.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시니이다 하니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 변개함이라는 표현을 잘 보세요. 이 변개함은 무슨 뜻이냐면 원어의 뜻은요, 마음을 바꾸다예요. 마음을 바꾸다. 근데 그 마음을 바꾸다에 또 어떤 뜻이냐면 후회, 슬픔, 위로라는 뜻이 있어요. 자, 그럼 이 원어를 다시 우리가 보면서 본문을 읽으면 이렇게 읽을 수 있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거짓이 없으시고 마음을 바꾸지 않으시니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후회도 슬픔도 위로도 없으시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무엇으로부터 마음을 바꾸지 않으시고 후회도 슬픔도 위로도 없으실까요? 어느 부분에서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않는 자에게 주님은 마음을 바꾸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않는 자에게 주님은 후회도 슬픔도 위로도 갖지 않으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의 뜻을 이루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어내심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후회, 하나님의 슬픔, 이것이 없어지지 않는, 이것이 내 삶 가운데 찾아오지 않도록 매 순간 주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해되지 않는 하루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날들이 감사로 이해되는 순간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와 같은 믿음으로 주님의 뜻을 찾아 발견함으로써 교묘하게 숨기지 마시고 주님의 뜻을 순전하게 받아들여 이 땅 가운데 아름답게 드러내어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